이거 좀 드실래요? <laughs> 이거 진짜 맛있는데?
저희가 불과 삼십 분 전에
네. <laughs> 진짜 맛있어요. 한, 한 입만 더 먹을게요. 잠시만요. 네, 안녕하세요. 자이언트티비의 홍순빈입니다. 오늘 K-푸드의 성지인 명동에 나와 있는데요. 외국인 관광객들이 정말 많이 찾고 관광도 많이 오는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K-푸드의 특화 매장이라고 불리는 씨유 명동역점을 한번 보면서 실제로 외국인 관광객들이 얼마나 많이 K-푸드를 찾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한번 따라가 들어가 보시죠. 예. 예, 여기 보시면은 이제 빙그레에서 나온 바나나 우유, 이게 되게 사실 한국 사람들한테도 인기가 되게 많잖아요. 외국인들도 되게 좋아하는 제품인데 보시면 중국어, 일본어로도 써 있고 뭐 영어로도 써 있고 외국인 분들이 굉장히 좀, 어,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안쪽에 또 보시겠습니다. 네. 이쪽은 좀 과자 쪽인데요. 어, 이제 뭐 씨유 피비 제품들도 있고 보시면은 여기 농심이랑 또 오리온에서 나온 다양한 제품들이 매장에 진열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국인 분들이 여기 오셔서 되게 많이 좀 제품들을 사가고 계세요. 어, 실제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게 이제 오후 시간대 딱 열두 시인데 어, 라면도 드시면서 같이 이런 간식들도 좀 사가는 모습을 보이고 계십니다. 네, 한번 이쪽으로 다시 오실까요? 네. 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외국인 분들이 딱 찾기 쉽게 그리고 알기 쉽게 라면들을 이렇게 위층부터 시작해서 쭉 진열해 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뭐 농심 라면도 있고 오뚜기 라면도 있고 삼양 라면도 있고 실제로 봉지 라면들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는데 보통 사실 편의점에서는 컵라면을 많이 사 먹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봉지 라면을 사서 직접 이렇게 끓여 먹을 수 있는 체험도 하게 하는데 여기서 라면을 골라가지고 여기 오시는 것처럼 이렇게 한강에서 라면 먹은 것처럼 라면 조리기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이제 결제를 하고 카운터에서 이제 라면 그릇을 받아서 여기서 이렇게 라면 조리를 하면은 된다고 합니다. 라면 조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이렇게 외국인 분들이 드시는 것처럼 이렇게 식사를 하면 되는데 편의점을 보면은 테이블 형식으로 이제 저희가 돼 있잖아요. 근데 여기 씨유 편의점은 특이하게도 이 라면 모양으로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은 테이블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떻게 보면 되게 특이한 그런 좀 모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외국인 분들이 되게 K-푸드를 실제로 체험하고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이 돼서 되게 좀 특이하게 구성이 돼 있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한국 아이스크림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 여기 편의점 안에서도 다양한 한국 아이스크림들을 맛볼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어, 아이스크림 얘기하면은 빙그레에서 가장 많이 아이스크림이 나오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붕어, 붕어싸만코도 고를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메로나. 사실 제가 메로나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렇게 좀 막대 아이스크림도 요즘에 외국인분들한테 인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지금 이제 봄으로 넘어가는 시기이긴 하지만 뭐 여름이 되면 외국인분들이 더 많이 찾지 않을까 하고 좀 생각이 듭니다. 예. 여기는 이제 동대문 현대 아울렛에 있는 농심 너구리의 라면 가게 앞입니다. K-푸드 기업들이 정말 많죠. 뭐 농심도 있고 오리온도 있고 뭐 오뚜기도 있는데 그 중에서 농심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너구리 그리고 신라면, 이 라면 브랜드가 굉장히 유명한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농심 전용 K라면 특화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빨간색 분위기로 굉장히 매운 라면을 좀 상징하는 그런 컨셉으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네, 한번 안쪽으로 보시면 여기 이렇게 어, 라면 제품들이 이렇게 좀 진열이 돼 있고, 저 안쪽에는 이제 너구리 인형같이 해서 조금 귀여운 어, 피비 상품들이 이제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농심에서 나오는 과자들도 있는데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뭐 새우깡이나 뭐 바나나 킥이나 뭐 포테토칩 이런 과자들도 여기서 같이 좀 사서 먹을 수 있겠죠. 저쪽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런 라면 제품들이 있는데 여기 라면을 골라서 직접 예, 여기서 이제 끓여서 직접 먹을 수 있게 또 해놨습니다. 너구리의 라면 가게인 만큼 이 너구리를 하나 골라서 저희가 직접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골라서 카운터에서 먼저 결제하면 되는데요. 한번 보시면 예, 예, 여기 있습니다. 예, 이렇게 결제하시고 나서 저쪽에 있는 이제 라면 제조 코너로 가면 되는데요. 여기 매장은 되게 특이하게 다양한 좀 토핑들이 이렇게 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게 너구리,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너구리 이렇게 오뎅도 있고, 뭐 신라면 그 신자가 매울 신자가 써 있는 이런 오뎅도 있고, 다시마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또 채소 후레이크 이렇게 좀 다양하게 있습니다. 여기 보신 것처럼 용기를 조리기에 올려두고 그리고 라면을 넣은 다음에 이렇게 물을 부은 다음에 조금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오 분 동안 자연적으로 이렇게 가열이 되면서 알아서 라면이 끓여지는 구조인데 조금만 기다리겠습니다. 라면이 다 됐는데 이렇게 완성이 되면은 요거 채로 그냥 가져가서 드시면 되거든요. 그냥 뭐 여기서 먹을게요. 그냥 여기서 놓고 그냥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laughs> 너무 맛있겠다. 이거 좀 드실래요? <laughs> 이게 진짜 맛있는데? 저거 어 맛있는데? 아니 제가 굶은 게 아닌데.
지금 저희가 불과 삼십 분 전에 밥을 먹고 온 것 같은데.
예. <laughs> 아니 그렇긴 한데 진짜 맛있어요.
삼십 분 전에 밥을 먹었는데.
삼십 분 전에 바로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요. 저 한, 한 입만 더 먹을게요. 잠시만요. 예. 아유 큰일 났네 이거.
네, 오늘은 외국인 분들이 많이 찾는 K-푸드 명소를 돌아다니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예, 농심 너구리의 라면 가게에서도 다양한 라면들을 이제 직접 사서 먹어볼 수 있고 체험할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음식료 산업 투자 전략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기 위해 전문가분과 인터뷰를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K-푸드 산업의 어, 전망과 투자 전략에 대해서 듣기 위해 신한투자증권의 조상훈 연구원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안 그래도 요새 삼양식품 주가가 굉장히 핫해서 뭐 최근 몇 년간 계속 오르고 있죠. 뭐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부터 조금 오르고 있는데 보통 음식료주가 경기 방어주로 불려서 주가 변동이 크지 않은데 어, 삼양식품이 굉장히 주가가 좋았습니다. 이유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네, 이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사실 음식료 산업은 내수 산업이고 또 필수 소비재 성격으로 이제 경기 방어적인 특성을 원래 가지고 있죠. 이런 좀 저희의 편견을 깨준 기업이 삼양식품이라고 조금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십삼 년부터 사실 뭐 주가의 본격적인 상승세가 시작이 됐지만 사실 이제 코로나 시기부터 이미 어, 수출 실적이 내수 실적을 앞서기 시작을 했죠. 그러면서 이제 조금 어, 레벨업이 되는 이런 모습을 보였고, 어, 또 이 회사는 어, 수출과 내수 이 중에서 이 수출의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조금 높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수출에 대한 비중이 거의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회사지만 이 수출 실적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어, 전사 이제 마진 구조가 조금 레벨업되는 이런 좀 특징도 있기 때문에 어, 사실 이제 그때부터 좀 시작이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요. 특히나 이제 미국에서 어, 저희가 알고 있는 이제 메인스트림 유통 채널이라고 하죠. 뭐 월마트라든지 코스트코라든지 이제 이런 쪽에 좀 진출을 하게 되면서 어, 현지 소비자들에게 굉장히 좀 접근성이 굉장히 좀 좋아졌다. 이런 부분들도 어, 좀 주가 상승세에 좀 견인을 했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해외 진출을 굉장히 활발하게 하고 있는데 삼양식품의 대표 제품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불닭볶음면이라고 좀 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 열린 주주총회에서도 제이의 불닭볶음면을 이제 우리가 만들겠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는데 향후 전망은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네, 어, 저는 뭐 전망은 굉장히 좀 뛰어나다고는 볼 수가 있어요.
음,
사실 이제 삼양하면 저희가 좀 우려하시는 부분들이 결국은 어, 불닭볶음면 하나밖에 없는 회사 아니야?
음.
이렇게 좀 보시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를 통해서 극강의 효율성을 지금까지 좀 추구를 했었고요. 해외 진출을 하는 시기에 어, 각 국가에서 어떻게 보면 좀 익숙한 이, 이 식품들 혹은 뭐 현지의 어떤 음식들이랑 좀 콜라보를 해서 좀 에스케이유를 늘려나가는 전략을 펼치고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중국에는 마라불닭볶음면을 낸다든지 아니면 이제 지금 굉장히 좀 유명해졌지만 이 까르보불닭 같은 경우도 결국 이제 미국 시장 진출을 위해서 좀 그걸 겨냥해서 만든 제품이지 않습니까? 뭐 좀 그런 부분들 때문에 좀 현지에 진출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좀 에스케이유를 다변화하는 전략을 좀 펼치면서 어, 효율성을 좀 극대화하면서도 이 매출 수준을 조금 올리는 이런 전략으로 조금 가져갔었고요. 이런 좀 늘어나는 수요에 대비를 하기 위해서 올해 오월 말에 이제 밀양의 이 공장이 완공이 되고 또 이십칠 년 일월에는 중국 현지 공장이 완공이 됩니다. 그래서 좀 이런, 이런 올라가는, 어, 이런 실적에 딱딱 맞게 이런 생산 설비까지 좀 적절히 추가가 되면서 저는 이런 고성장은 좀 단기적인 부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좀 이어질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말씀하신 것처럼 삼양식품이 이제 해외 진출의 성공 사례로 꼽히면서 주목을 받고 있는데, 어, 국내 이제 시장에서도 다른 어, 유망 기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농심이라든지 오리온이라든지 뭐 롯데칠성이나 하이트진로 되게 다양한 음식료 기업들이 있는데, 어, 이 기업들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어, 농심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 농심하면 딱 신라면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이제 삼양식품처럼 어, K라면의 어떻게 보면 선두주자라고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농심의 앞으로의 뭐 모습, 그리고 현재 지금 어떤 좀 해외 진출 전략들을 세우고 있는지 연구원님께서 어떻게 좀 바라보시는지도 좀 궁금합니다.
네. 사실 이제 뭐 라면 하면 농심이고 또 이제 농심하면 라면이지 않습니까?
그쵸, 예.
뭐 해외 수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먼저 시작을 했었고, 사실 이 신라면이라는 브랜드 파워 가지고 있는 전체적인 가짓수에 비해서 어, 사실은 성과가 지금까지는 삼양 대비 조금 아쉬운 게 사실이었어요.
예. 음.
그래서 뭐 이제 주주총회에서도 어, 관련된 이제 좀 질문들이라든지 의견들이 좀 많이 나왔었는데, 사실은 지금까지의 어떤 부분들을 보면 농심이 가지고 있는 뭐 많은 어떤 그 브랜드 수 대비해서 해외 시장에서는 사실 성공했었던 사례가 크지는 않았습니다.
음. 음.
이게 어떻게 보면 어, 불닭볶음면처럼 하나로 회사의 좀 아이덴티티를 아우를 수 있는 브랜드가 조금 부족했었다. 어, 이런 조금, 어, 평이 많았었고요. 이러다 보니까 이제 농심 같은 경우는, 어, 신라면 투움바를 굉장히 좀, 어, 작년에 런칭을 했고, 올해 이 분기부터는 이제 글로벌 런칭을 조금 시작을 하겠다. 이렇게 조금 포부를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미국이라든지 유럽을 비롯해서 뭐 중국과 같은 아시아 국가라든지 뭐 남미라든지 그러니까 이제 이런 진출, 이 지역까지 좀 이렇게 공격적으로 좀 진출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저는 뭐 단기적으로 어쨌든 이렇게 좀 뭐 수익성 측면에서는 뭐 초기에 뭐 광고 판촉비라든지 수수료가 좀 들어가기는 하겠지만 결과적으로는 이 농심이라는 브랜드를 조금 알릴 수 있는 제품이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저는 불닭을 뒤이어서 좀 어떻게 보면 해외 시장에서 좀 자리를 잡을 수 있는 브랜드로 조금 볼 수 있기 때문에 농심도 이제 좀 주목할 만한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음.
네, 스낵류 얘기도 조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오리온 같은 경우가 초코파이로 이제 대표되는데, 그 오리온도 굉장히 이제 해외 진출을 그간에 좀 활발하게 했었어요. 근데, 어, 최근에 몇 년 전에 이제 리가켐 바이오라는 바이오 기업을 인수하면서 주가적인 측면에서 좀 아쉽다 이러면서 좀 떨어졌었는데 최근에 다시 오르면서 신고가를 찍는 모습도 나왔습니다. 어, 실제로 오리온에 대해서 투자자들이 좀 긍정적으로 다시 평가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연구원님께서는 좀 어떻게 분석하고 계신가요?
네, 사실은 이 시장에서, 시장 내에서 이제 음식료 업종에서 K-푸드의 대장하면 사실 오리온이었어요.
음. 어, 예.
왜냐하면 이전부터도 오리온은 국내 사업보다 어, 해외 사업의 비중이 두 배가 높고요. 뭐 매출이나 이익이나. 그래서 이제 K-푸드의 대장하면 늘 오리온을 사실 떠올렸었는데, 사실 K-푸드가 각광을 받았었던 이십삼 년, 이십사 년의 주가만 놓고 보면 좀 실망스러운 게 사실이었습니다.
음.
뭐 첫 번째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 작년에 이제 리가켐바이오 인수를 하게 되면서 어떤 이제 이종 산업 간의 엠앤에이라든지 이제 이랬을 때 어떤 그 현금의 활용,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어, 좀 이 부정적인 피드백이 좀 시장에서 많았었고요. 두 번째는 사실 오리온의 어떤 그 사업 포트폴리오, 국가 포트폴리오를 좀 살펴보면 뭐 한국이 있지만 가장 큰 지역이 중국, 베트남, 러시아였었거든요. 어, 사실 이제 작년에 K-푸드가 굉장히 활발하게 인기를 끌었을 때의 어떤 그 성공 요인은 미국이나 유럽 같은 서구권 시장에서의 침투율 상승이었는데, 그 부분 대비 사실은, 어, 오리온은 이 서구권 국가로서의 침투율은 굉장히 조금 부족했었던 게 사실입니다.
음.
뭐 중국이나 베트남 쪽만 굉장히 좀 공격적으로 했었죠. 그런 모습이 좀 아쉬운 부분이었는데, 일단 올해부터는 기존에 하고 있는 중국이나 베트남에서 실적이 굉장히 좀 좋아지는 모습입니다. 어, 이게 이제 명절 이후에 어떤, 어, 비, 이 비수기라고 할 수 있는 시즌에, 어, 뭐 한정 제품이라든지 신제품을 굉장히 좀 공격적으로 출시를 하면서 과거에 있었던 어떤 그 비수기 시즌의 변동성이 완화되는 모습들, 그리고, 어, 미국이나 유럽 같은 이 서구권 국가로도, 어, 이제는 굉장히 좀 수출이 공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들이, 어, 시장에서는 좀 긍정적으로 평가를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어, 저는 좀 유지되지 않을까라는 판단이고요.
음. 말씀하신 것처럼 오리온도 이제 굉장히 좀, 어, 앞으로도 더 좀 성장할 만한 그런 여력이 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말씀을 들어보니까요. 그럼 향후에 이런 기업들에 대한 투자, 그리고 뭐 전체적인 산업 전망을 좀 해주시긴 했는데, 뭐 투자자들이 어떤 부분에 좀 포커스를 둬서 향후에 투자나 아니면은 뭐, 뭐 트래킹하는데 좀 도움이 될지 한번 마지막으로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사실은 이제 뭐 음식료 산업, 뭐 화장품도 그렇지만 이 음식료 산업의 이제는 키, 이 성장 드라이버라고 할까요? 이 부분이 이제 뭐 국내라든지 뭐 국내 가격 인상 이런 부분들보다는 결국은 해외 쪽으로 조금 그 무게추가 옮겨져 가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얼마나 이제 의지를 가지고 이 해외 시장 진출을 위해서 조금 어, 공격적으로 노력을 하느냐. 그러니까 이 부분이 일단은 첫 번째 저는 조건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나 이제 이런 과정에서 현지 업체들, 특히나 이제 현지 유통업체들을 어떻게 조금 뚫느냐, 그리고 현지 소비자들한테 어떤 좀 제품을 선보여서 좀 선택을 받느냐, 이 부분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결국은 이제 이런 부분들이 좀 이 명운을 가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뭐 수출 관련된 데이터는 뭐 한 달 혹은 뭐 짧게는 열흘 데이, 열흘 간격으로도 어, 데이터를 조금 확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좀 그 부분을 조금 이 참고를 하시면서 좀 투자 기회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국 K-푸드 명소들을 돌아다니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투자자분들께서도 이 영상 참고하셔서 K-푸드 산업에 투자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